헥토파이낸셜 종목을 사경인 회계사의 림방식으로 적정 주가를 내보면 삼만 천사백사십구 원입니다. 그리고 매수 추천가가 만 팔천칠백팔십 원이에요. 오늘 종가가 보면 오늘, 어, 오 점 사 퍼센트 정도 올라가지고 이만 삼천이백오십 원 네, 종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경인 회계사의 추천 가격보다는 좀 비싼 상태인 거죠. 지금 보면 매수 추천가 만 팔천칠백 원이잖아요. 근데 보면 만 팔천칠백 원이 여기입니다. 이 라인인데, 아, 정말 정확히 맞아 떨어지죠. 그 사경인 회계사 림방식이 보면 대체로 보면 이 반도체 관련해 가지고 이쪽 섹터 쪽으로 해서 아주 정확하게 좀 맞아 떨어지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전에 그 삼성전자도 적정 주가를 냈을 때 정확하게 바닥을 찾아내는 게 좀 신기할 정도로 사경인 회계사의 림방식이 이런 좀 반도체 관련 쪽으로 좀 잘 맞지 않나 하는 좀 개인적인 생각이 좀 듭니다. 안녕하세요, 알버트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시월 사일 화요일 현재 한국 시간으로 밤 여덟 시를 지나고 있고요. 현재 미국 지수선물이 아주 좋습니다. 지금 나스닥이 이 퍼센트 넘게 상승하고 있고요. 에스앤피 오백도 일 점 구 퍼센트 상승을 하고 있어요. 아주 좋습니다. 어, 미국 시장이 어제도 좋았는데요. 내일 새벽도 엄청 기대가 됩니다. 시장이 아주 좋은, 어, 흐름으로 지금 흘러가는 것 같아요. 어, 오늘 새벽에 끝난 미국 시장이 아주 좋았죠. 그리고, 어, 한국 시장도 아주 좋았습니다. 코스피가 거의 뭐 오늘 이 점 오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으니까요. 어, 하긴 뭐 구월 달에 너무 많이 이제 빠졌죠, 시장이. 그러면서 이제 올해 이제 시월, 시월 달에 새로 시작하는데 아주 강하게 상승을 해서, 어, 조금 기대가 됩니다. 시월 달에. 하지만 뭐 제가 계속 매번 말씀드렸듯이 뭐 급하게 막 몰빵하고 이런 타이밍은 아닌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제가 어제 방송에서 잠깐 말씀드렸듯이, 어, 조금 그래도 분할 매수로 좀 접근해서 들어갈 타이밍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오늘 제가 그 저번 주 금요일에 매수하고 오늘 이제 매수 추천드릴 종목은 헥토파이낸셜이라는 종목인데요. 어, 간편 현금 결제 시장 일 위 업체예요. 그리고 최근에 이거 뉴스에 이제 삼성전자하고 키오스 사업 같이 이제 진출하는 그런 뉴스도 있었고요.
어, 재무 상태도 좋고 해가지고 일단 매수를 했고 이렇게 추천드리게 됐습니다. 좀 더 자세한 상황은 에이치티에스 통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어제도 이 나스닥 차트로 좀 말씀을 좀 드렸었죠. 지금 보면, 어, 최근에 전저점에 딱 다 있는 상태예요. 다 있으면서 제가 어제, 어, 말씀을 드리기로 이제 지금 이렇게 전저점일 때는, 어, 물론 더 떨어질 수 있지만 이럴 때는 조금 이렇게 만약에 현금이 좀 있으신 분들은 매수를 좀 어느 정도 좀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어, 그 말이, 어, 정확하게 어떻게 보면 좀 맞아 떨어졌죠. 오늘, 어, 새벽에 이 점 이칠 퍼센트나 상승을 했어요. 상승을 했고, 어, 제가 매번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완전 바닥이잖아요. 이럴 때는 많이는 아니더라도 일부 매수를 하셔가지고, 뭐, 왜냐면 이렇게 쭉 올라갈 수도 있어요, 여기까지. 그렇기 때문에 이걸 놓칠 수 있기 때문에 당연히 요즘 분위기가 안 좋으니까 몰빵은 안 되죠. 더 내려갈 수도 있으니까요. 그죠? 하지만 여기서는 어느 정도 분할 매수해서 현금을 어느 정도 소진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지금, 어, 어제도 이 점 이칠 퍼센트 상승했고, 만약 내일 새벽에도 지금 분위기로 봤을 때는 좀 상승을 하면, 어, 그래도 거의, 어, 이중 바닥으로 해서 좀 상승을 한번 올릴 수도 있지 않을까. 어느 정도 뭐 쭉 올리긴 힘들더라도, 어, 어느 정도 조금 짧은 상승은 가능하지 않나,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 다음에 한국 같은 경우도요, 보면은 한국도 보면은 한국은 아예 이 바닥을 깼죠. 지금 보면은 전저점은 깼고요. 전저점 깨고 내려왔고, 제가 말씀드렸듯이 그 다음 보이는 게 이천이백이 보이고, 그죠? 그 다음 보이는 건 이천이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지금 다행히 그래도 지금 이천, 어제, 그러니까 저번 주 금요일에 이천백오십오까지 떨어졌다가 그래도 오늘 이 점 오 퍼센트 상승하면서 이천이백 선까지 회복을 했어요. 그래서 만약에 내일 새벽에 미국 시장도 좋게 끝나면 한국 시장도 어느 정도 한 이십일 선까지 올리려고 노력하지 않을까. 이십일 선이면 이천삼백이십삼이에요. 이천삼백까지는 올릴 수 있지 않을까. 그렇다고 뭐 쭉 올리기는 힘들 것 같고요. 단기적으로 좀 올렸다가 뭐 또 어떤 뭐 뉴스가 많잖아요. 뭐 금리도 그렇고 여러 가지 뭐, 어, 연준의 어떤 발언이나 여러 가지 상황에 따라서 음, 환율도 뭐 영향 받을 수 있겠죠. 여러 가지 상황에 따라서 또 이렇게 떨어질 수 있으니까 급하게 매수를 하기보다는 좀 이렇게 분할로 매수를 한다는 생각으로 하고 좀 올라가면 또 수익 실현하고 이런 식으로 좀 올해는 그런 식으로 좀 이렇게, 어, 매매를, 어, 진행을 하는 게 어떨까 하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종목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면, 어, 지금 헥토파이낸셜 같은 경우에 이천십구 년에 백삼십사억, 이천이십 년에 백칠억, 작년에 백오십삼억 영업이익 흑자를 냈습니다. 분기로 보면 올해 일 분기 이십구억, 그리고 이 분기도 이십구억 이렇게 냈네요. 돈도 뭐 괜찮게 잘 벌고 있어요. 그죠? 그리고 차트를 보면 지금 고점 대비해서 많이 빠졌죠. 사만 구백 원까지 갔던 거예요. 사만 구백 원까지 갔다가 주식 안 좋으니까 쭉 빠졌죠. 쭉 빠졌다가 만 칠천칠백 원까지 빠졌다가, 어, 지금 상승했다가 조정받고, 저는 이제 좀 크게 확대해서 보면, 음, 저는 분할 매수 관점에서 여기 바닥으로 보고요. 바닥으로 보고, 그 다음에 여기 상단 여기 보고 해가지고 저는 이제 금요일날 바닥에서 매수를 했습니다. 금요일날 바닥에 매수를 했고요. 오늘, 오늘 보면은, 어, 시가가 팔 점 육 퍼센트에서 시작을 했어요. 팔 점 육 퍼센트 시작을 했다가 종가는 오 점 사사 퍼센트에 끝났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 뭐 매수를 적극 추천한다기보다는, 어, 좀 이렇게 떨어질 때마다 조금씩 분할 매수하면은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종목을 좀 더 디테일하게 보면은요. 오늘, 오늘은 외국인이 엄청 샀네요. 외국인이 사고 개인이 엄청 팔았고요. 기관도 조금 팔았고, 외국인이 오늘 거래소에서는 외국인이 휩쓸었고요. 코스닥은 외국인하고 기관, 특히 기관이 어마어마하게 샀네요. 코스닥 같은 경우에 참고하시고요. 종목별로 보면 최근에 기관에서 계속 사들어가고 있네요. 헥토파이낸셜, 그죠? 지금 기관에서 계속 사들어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외국인이 오늘 매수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외국인 보유 비율이 이 점 칠이 퍼센트예요. 이 점 칠이 퍼센트. 지금 보시면 구월 일일부터 중간중간에 뭐 며칠 빼고는 계속 사들어가네요. 그죠? 기관에서 눈여겨볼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네, 매출 부분을 매출 부분을 좀 보려고 하면 일단 현재 배당 수익률이 이 점 일삼 퍼센트, 작년에 배당을 줬나 보네요. 작년에 확인을 좀 해봐야겠는데 배당 수익률이 현재 이 점 일삼 퍼센트 나오고요. 지금 피이알이 구 점 구삼 배밖에 안 되네요. 그리고 피비알이 일 점 사, 업종 P, 업종 피이알이 십사 점 칠인데 지금 매출을 보면 간편 현금 결제 사십 점 팔육 퍼센트예요. 간편 현금 결제 시장 일 위라고 말씀드렸죠. 그 다음에 피지, 피지가 이십칠 점 팔팔, 가상계좌가 이십일 점 칠칠 퍼센트 이렇게 매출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에 스냅샷을 보면은요. 액면가가 오백 원이에요. 그죠? 액면가 오백 원. 다음에, 어, 대형 운용사에서 이렇게 보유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며칠 전에 나온 구월 이십육일 날 나온 비즈니스 서머리 내용을 보면요. 인건비 등 영업비용 증가로 이익 급감, 뭐 이런 제목으로 나왔습니다. 헥토파이낸셜은 아이씨티 기술을 바탕으로 가상계좌 중개 서비스로 출발하여, 어, 폰뱅킹, 간편 현금결제, 피지 서비스 등의 전자금융 및 결제 플랫폼을 제공하는 핀테크 기업이고요. 어, 동사 국내에서 유일하게 대형은행의 시스템을 직접 운용하고 있는 피-, 핀테크 업체다. 어, 그리고 안정적인 가상계좌 중개 서비스 매출을 기반으로 모바일 온라인 중심의 간편 결제 시장 점유율 확대를 위한 지속적인 노력을 하고 있다. 어, 이천이십 년 유월 전년 동기 대비 매출액 이십 점 칠 퍼센트 증가했고 영업이익 이십칠 점 육 퍼센트 감소, 당기순이익은 오십구 점 이 퍼센트 감소. 매출 증가에도 불구하고 신규 사업 추진을 위한 인원 충전에, 충원에 따른 인건비 증가, 기존 신규 사업을 위한 프로모션 비용이 늘어나 상반기 영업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 이십칠 점 육 퍼센트 줄어들었다. 데이터 중개 솔루션 기업인 코드에프 경영권을 인수해 어, 마이데이터 사업에 진출할 예정이다. 여기 보시면 매출 증가에도 불구하고 신규 사업을 추진을 위한 인원 충원에 따른 인건비 증가. 이게 되게 중요한 게 일단 매출이 증가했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돈은 잘 버는데 지금 보면 이제 인건비라든가 기존의 어떤 시-, 사업을 위해서 필요한 쪽으로 이제 그 투자가 들어가다 보니까 영업이익이 뭐 감소했다 이런 건데, 이런 건 아주 좋은 거죠. 일단 돈을 많이 벌어야 되는 겁니다. 일단 돈을 많이 벌어서 그걸 투자를 하고 뭐 하는 거니까 돈 많이 버는 게 가장 중요하죠. 그 다음에 보시면 매출액은 계속 꾸준히 상승하네요. 그죠? 계속 꾸준히 상승하고 컨센서스도 좋습니다. 영업이익 같은 경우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제 크게 늘, 매출 대비해서 많이 늘지 않는 이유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인건비 이런 부분, 그죠? 그리고 음, 작년에도 일 점 사팔 퍼센트 배당을 줬네요. 또, 음, 일 점 사팔 퍼센트는 엄청 센 겁니다. 그리고 아, 알오아이씨를 한번 확인을 좀 해보면은요. 알오아이씨도 되게 높을 것 같아요. 알오아이씨 같은 경우에 작년에 십육 점 팔 퍼센트, 그죠? 십육 점, 그리고 올해 육 점 칠, 뭐 이렇게 나오네요. 그다지 높진 않, 않지만 그래도 십육 점 팔 퍼센트 나오고 있습니다. 알오아이씨가. 어, 헥토 파이낸셜을 그 사경인 회계사의 림 방식으로 적정 주가를 내보면은요. 지금 보면, 어, 자본 총계, 자본 총계. 제가 말씀드렸듯이 자산, 자산은 부채하고 자본을 합한 게 자산이라 그랬죠. 자본은, 어, 돈 빌린 돈이 아니라 순수 자기 돈이죠. 자기 회사 돈. 회사 돈이 지금, 어, 요 자본 총계 지배부분이 중요한 건데 천삼백사십삼억이에요. 작년에. 그죠? 이게 천삼백사십삼억. 그리고 알오이가, 어, 작년에 십육 점 칠칠 퍼센트, 그리고 여기 중간에 여기 미스난 부분을 찾아보니까 십 점 공육 퍼센트더라고요. 십육 점 칠칠, 십 점 공육, 그리고 이 년 전이 십오 점 오사. 그리고 그래서 이제 미래 알오이 나오고 유통 주식수 이렇게 계산하고 나온, 어, 자사주를 입력하고요. 해서 나온 게 적정주가 삼만 천사백사십구 원이에요. 적정주가는 삼만 천사백 이 정도, 삼만 천 이 정도죠. 근데 지금 보면 매수 추천가 만 팔천칠백 원이에요. 만 팔천칠백 원 이 정도예요. 그, 어, 근데 지금 이, 오늘 종가가 이만 삼천이백오십 원이니까 그래도, 어, 사경회사 림방식으로 봤을 때는 현재 매수 추천가보다 좀 많이 비싼 상태이기 때문에 뭐 이렇게 막 그 좀 많이 매수하기보다는 조금씩 분할 매수로 해서, 어, 이런 매수 추천가까지 좀 내려오면 좀 더 많이 매수를 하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지금 보면은 만 팔천칠백 원이면 여기죠. 지금, 어, 사경회사 림방식이 보면 상당히 보수적이기 때문에 특히, 어, 이제 알오이가 뜬금없이 막 그 뭐 칠 이하가 아니고 어느 정도 좀 십, 뭐 칠 이상에서 하-, 칠 이하로 되면 알오이가 좀 이, 그, 어, 좀 칠 이하가 되면서 좀 가격 값이 이상하게 나오더라고요. 그 때문에 알오이가 좀 높은 상태에서, 어, 그 적정 주가를 내보면 아주 정확하게 나옵니다. 특히 보면은 이게 아이티 관련 뭐 이런 반도체 관련 해가지고는 아주 정확한 것 같아요. 제가 전에 영상에서도 한번 삼성전자 가지고도 한번 제가 말씀을 한번 드렸죠. 몇 종목을 정확하게 저점을 정확하게 매수 추천가가 거의 정확하다. 저는 이걸 보면서 어, 제 개인적인 생각이긴 한데 분명히 그 사경회사가 이제 여의도의 이제 스타 강사이기 때문에 분명히 여의도에 있는 많은 그런 투자자들이 사경회사 림방식으로 많이 어떤 적정 주가를 좀 계산하지 않을까 하는 게 제 생각이기 때문에 어, 하여튼 참고를 하면 아주 좋을 것 같다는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다시 말씀드렸듯이 매수 추천가는 만 팔천칠백 원이고 적정 주가는 삼만 천사백 원. 딱 어느 정도 딱 어느 정도 선이 좀 나오죠. 보면 이 정도. 그 다음에 어, 이피에스로 한번 책정을 해보면은요. 비피에스랑 이피에스를 이용을 해서 책정을 해보면 비피에스가 지금 작년에 만 오천백사십사 원이 나오고요. 이피에스, 이피에스가 이천이백이십 원이 나오죠. 이렇게 해서, 어, 적정 주가를 내보면 이 방식대로 만 팔천육백칠십이 원이 나와요. 만 팔천육백칠십이 원. 이것도 거의 비슷하죠. 어, 이피에스 이것도 적정 주가가 아주 여기 바닥을 딱 정확하게 찍는 것 같아요. 상당히 보수적인 것 같아요. 그리고 야마구치 요헤이의, 어, 현명한 초보 투자자 방식으로 적정 주가를 내보면은요. 지금 일단 영업이익 백오십삼억, 백오십삼억, 백칠억이죠. 보면 올해 예상 백오십삼억, 작년 백오십삼억, 재작년, 어, 백칠억 이렇게 해서 사업 가치를 내고요. 그 다음에 재무 분석의 재무 상태표를 보면 유동자산, 유동자산이 작년에 이천삼백육십칠억 나왔죠? 이천삼백육십칠억. 다음에 유동부채. 유동자산이라는 거는 제가 매번 설명드렸듯이 일 년 안에 현금을 말 수 있는 자산이에요. 그러니까 거의 현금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그리고 유동부채 같은 경우도 일 년 안에 이제 갚아야 될 돈인 거죠. 그래서 유동자산, 유동부채. 유동부채가 천사백칠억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그다음에 투자자산. 투자자산은 뭐 부동산이나 뭐 주식 투자 이런 것도 다 될 수 있는 거고요. 이런 투자자산이 삼백팔십이억이고요. 그 다음에 고정부채. 고정부채는 부채 총계 천사백삼십오억에서 유동부채 천사백칠억을 뺀 거예요. 그래서 이십팔억이 고정부채입니다. 주식수 이렇게 넣어보면 야마구치 요헤이 방식으로 적정 주가를 내보면 이만 오천사백팔십칠 원이 나와요. 이만 오천사백 이 정도죠. 음, 상승폭이 크진 않지, 크진 않아요. 그래서 지금 보면 뭐 림 방식이든 이피에스 방식이든 야마구치 요헤이 방식이든 전부 다, 어, 어느 정도 이 정도 선에서 맞아 떨어지죠. 그리고 생각보다, 어, 좀 약간 비싼 느낌이 좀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떨어지면 매수하기를 좀 적극 추천드리고, 저는 솔직히 저번 주 금요일 날 매수, 매수 그 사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미지, 어, 저는 저번 주 금요일에 이때 많이 떨어졌을 때 거의 뭐 이 점 구 퍼센트 떨어졌죠. 이때 거의 매수를 했으니까요.
어, 시월 달은 좀 상승이 약간 기대가 됩니다, 개인적으로. 어, 하지만 제가 매번 말씀드렸듯이 항상 당분간은 보수적인 관점에서 계속 생각을 하시면서 좀 많이 떨어진다 싶으면 조금 조금씩 분할 매수하고요. 그러다가 훅 올라오면 좀 수익을 내는 그런 게 가장 현명한 방법이 아닌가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아, 또 오늘 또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